반갑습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밀리터리 채널 생활탐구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예전에 200여 편의 영상을 삭제했을 때가 있었는데 구독자분들 중 몇 분이 삭제한 영상들을 다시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수정 편집 후 재업로드했습니다. 한국 전차 사격술이 세계의 전설로 알려진 진짜 이유. 한국 전쟁 휴전 후 남과 북은 여전히 휴전선을 경계로 군사적 대치 상황 속에서 67년간 대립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특히 그 오랜 세월 동안 대남 적화 통일 전략으로 남한 사회의 선동과 공작, 분열 등을 꾸준히 해왔고 휴전 초기에는 휴전선을 통해 무장 간첩을 난파했는데 이것도 국군에 의해 여러 차례가 차단되자 해상을 통해 난파 간첩들을 침투시키는 전술을 상당 기간 동안 사용했습니다. 1960년대 이후부터 북한은 고속정, 소형 잠수정 등을 이용하여 동해, 서해로 무장 간첩들을 난파하거나 우리 어선을 보란듯이 납치하고 한국 함정과 무력 충돌을 일삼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1975년 2월 15일에 있었던 실화로 북한 정치보위부 소속 50톤급 간첩선 한 척을 해안에 있던 아군 전차포대의 전차로 간첩선을 격침시킨 사건입니다. 당시 한국 언론에서는 이 사건을 두고 우리 군의 해공군과 해안포대의 합동작전이라고만 간략하게 기사화되었었는데 아마도 상세한 내용이 기사화되면 우리 측 해안포대의 위치가 북한에 발각될 것을 염려했기 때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먼저 당시의 간첩선 격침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기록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국가기록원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작전으로 훈장을 받았던 박신웅 소령의 회고록을 통해 당시의 현장 상황을 생생하게 전달해 보겠습니다. 동해 침투, 간첩선 격침, 기록물과 기사 내용, 기사 전문. 1975년 2월 15일 동해안 거진항으로 침투하는 북한 정치보위부 소속 50톤급 간첩선 한 척을 발견하였고 이 선박을 해양경찰대 함정 세척 등 육해공 합동작전으로 격침시켰다. 이날 속초지구대 소속 865함, 652정, 557정은 특정 해역 어로 보호 임무를 수행 중 기상 악화로 거진항에 피항, 대기 중이었는데 잠시 후 합동작전지휘소로부터 정체불명 선박 접촉 통보를 받고 557정이 먼저 긴급을 출동하였습니다. 정체불명 선박이 200m를 접근하여 정지 명령을 하는 순간 괴 선박은 5, 7정으로 소총 사격을 가하며 선수를 급선해 북으로 도주하는 것을 해군과 육상포와 공군 전투기 집중 사격으로 완전 격침시켰다. 출처 국가기록원입니다. 기사 전문을 보면 우리 군의 육해공 합동작전임을 강조한 듯한 간략한 설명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당시 작전에 투입되었던 당사자의 회고록을 보면 전차가 등장합니다. 이런 전차 말고요. 간첩선을 격침하는데 생뚱맞게 웬 전차가? 사건 당시가 70년대라면 주인공 전차는 분명 패턴 전차였을 텐데 해상에서 빠르기로 소문난 북한 간첩선을 패턴 전차로 격침했다? 당시 해당 부대 박신웅 소령과 전차 소대장 오소위는 충무 무공훈장, 전석주 상병은 화랑무공훈장, 안영춘, 임상춘, 김종진 하사는 인헌무공훈장을 받았습니다. 그럼 당시 기사 내용이 아닌 박신웅 소령의 회고록을 바탕으로 실제 현장 상황이 어땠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회고록 내용, 동해 침투, 간첩선 격침, 발견, 그리고 추적. 1975년 2월 속초 지구대 소속 865함과 57정, 652정은 평상시처럼 해당 해역 어로 보호 임무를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상악화로 동해 거진항으로 피항하여 대기하던 중이었는데 이때 합동작전지휘소로부터 긴급 무전을 받게 됩니다. 정체불명 선박이 남하 중이라는 통보를 받았고 57정은 해당 해역으로 긴급 출동하여 개선박을 발견, 정지 명령을 내렸는데 개선박은 중화기로 57정을 갈겨버렸고 40노트의 속도로 북으로 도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우리 측 해군 함정도 함포와 중화기 사격을 가하면서 해상에서는 추격전이 전개되었습니다. 이때 초계 중인 우리 군 해군 함정이 가세하였고 압박을 가하자 간첩선은 해안선에 바짝 붙어 함포 사격을 피하며 북으로 계속 도주하였고 당시 기상 때문에 높은 파도의 흰 물줄기에 가려 도주하던 간첩선의 선체를 제대로 확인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죠. 이때 해안의 우리 측 105mm 곡사포는 오폭으로 인해 우리 측 함정이 맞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차단 사격을 시전하였고 추격 중이던 해군 함정과 직사화기도 간첩선을 향해 계속해서 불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간첩선이 너무 빠르고 파도에 가려 격침에는 실패하였고 간첩선은 군사 분계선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추적을 계속할 경우 북한 해안에 배치된 지대함 미사일의 사정권에 들어가게 되는 상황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 우리 측 함정은 선수를 돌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과거에도 우리 측 당포함이 북한 해안포에 격침된 일이 있었기 때문이죠. 이때 해안의 우리 측 105mm 곡사포는 오폭으로 인해 우리 함정이 맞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차단 사격을 시작하였고, 이렇게 해군 함정이 추격작전을 포기할 즈음 해당 부대의 단독작전이 시작됩니다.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패턴 전차로 40노트의 소형 간첩선을 격침시키다. 해군 함정과 해경정, 공군의 합동작전에도 해안선을 따라 빠른 속도로 북상하는 간첩선을 놓치려는 찰나, 간첩선이 남방 한계선 남쪽 2km 지점에 포착되자 방열을 하여 준비 중이었던 105mm 곡사포 신문이 일제히 조준 사격을 했지만 간첩선을 명중시키지는 못했고 남은 가용화기는 전차 1개 소대와 106mm 1개 분대뿐이었습니다. 박신웅 소령은 전화기를 들어 마지막 희망인 전차 소대장 오소위를 불렀습니다. 오소위, 간첩선이 빠른 속도로 돌섬을 지나가고 있네. 소대장이 긴장하면 작전은 실패하네. 간첩선이 해안 전차 진지 앞에 출현하면 즉각 사격하라. 네, 알겠습니다. 염려 마십시오. 잠시 후 간첩선이 산꼭대기에 위치한 전차 진지 전방 해상에 출현하자 패턴 전차 세대는 일제히 90mm 포탄을 퍼부었고 40노트의 속도로 도주하던 간첩선에 정확히 명중하면서 선체가 중심을 잃고 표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와우. 리드도 안 잡히는 패턴 할아버지로 파도에 가려 고속으로 이동 중인 선박을 리드샷으로 날려버리다니 포수는 정말 신이 내린 명사수인가. 당포함 격침 사건의 복수라고 생각했는지 작전에 참가했던 장병들과 상황을 지켜보던 철책선 근무자들까지 모두 만세 삼창을 질렀습니다. 이때 적 해안기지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포착됐다는 무전이 다시 옵니다. 북측 해군 함정 10여 척이 해당 지역으로 빠르게 접근 중이었죠. 오소령은 해당 상황에 대해서 신속한 판단과 명령을 지시해야 했습니다. 적의 위협 시위일까 아니면 간첩선을 예인하기 위한 것일까? NLL을 넘어오면 어떻게 대응하지? 전면전으로 전개될 수도 있는데. 고민 끝에 오소령은 표류 중인 간첩선을 일단 격침시키고 남하 중인 적 함정들은 나중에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전차 소대장, 지금 당장 표류 중인 간첩선을 격침시켜라. 명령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해안 진지 패턴 전차 세대는 불을 품었고 우레와 같은 소리와 함께 간첩선은 침몰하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우리 측 함정이 접근했을 때 북한 승조원들은 급히 1월의 추운 바다로 뛰어들었고 북한 승조원 1명은 우리 측 포탄 충격에 기절한 채 생포되었습니다. 마치며 그리고 더 놀라운 점은 당시 전차 소대 진지가 해안가도 아니고 산 꼭대기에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전차 소대장이었던 오소위는 정확한 신분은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지만 3사 출신 기갑병과 최초로 중장까지 올랐고 한국 육군 기갑 전술의 달인으로 알려진 분이라고 합니다. 1974년에 임관하여 간첩선 사건으로 승승장구하여 전차대 대장, 5기갑 여단장, 7군단 참모장, 20기계 보병 사단장 등을 거쳐 2009년에 2군단장을 지냈으며 당시만 해도 육사가 거의 주도했던 신군부 시대에서 3사 출신으로 기갑 엘리트 코스를 쫙 거치며 스펙타클한 군생활을 하신 오정석 중장이 아닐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유명한 명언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한반도 전쟁 발발 시 일개 여단은 즉시 공항으로 가서 비행기를 타고 국외로 도망가는 책임자들부터 포격해서 잡아라고 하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기쁨입니다.